파산관재인은 채무자인 신청인과 면담 후 추가적으로 필요한 서류들은 요청하게 되는데, 채무자의 재산과 소득에 관한 자료들을 요청하게 됩니다. 이러한 추가 서류 제출을 요구받은 채무자는 변호사 사무실과 협조하여 서류를 준비하고 반드시 기한 내에 제출하여야 합니다. 파산관재인이 요청한 서류에 대해서 제출하지 않거나 계속해서 시간을 끌게 되면 법원에서는 신청인의 불성실을 이유로 면책불허가 결정을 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파산관재인은 파산신청서와 채무자로부터 제출받은 추가 서류들을 검토하여 면책불허가 사유가 있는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고 면책 여부를 심의하여 관재인 보고서를 작성하여 재판장에게 보고하게 됩니다. 재판장은 파산관재인의 보고서를 검토하여 면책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개인파산 법률상담 02-597-3650.